자기가 결심하고 결정하고 아니면 단체가 결정해 주는 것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예언의 말씀 속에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서 I have ambition to go where the Christ is not known. 내가 가려고 하는 것은 한국말 성경에는 번역이 그렇지만 목사님, 내가 헬라어 번역이 뭔지 몰라. 영어 번역은 뭐냐면 명확하게 내게 야망이 있는데 그리스도 예수가 전하지 않은 곳, 예수를 전한 사람이 없는 곳, 예수님이 교회를 전한 교회가 없는 곳, 그곳을 자기가 가기를 원하는 이유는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언약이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보게 될 것이고 깨닫게 될 것이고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될 것은 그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것이 자기 선교의 목적이라고 했어요. 내가 선택한 선교지가 아니고 내가 가서 평생 살면서 선교하겠다, 땅에 그곳에 묻겠다, 고집스러운 편견이 가득 찬, 아니면 그 나라 귀신 들린 인도 선교사, 인도 귀신 들렸습니까? 인도 선교사에게 바울이 어느 나라 선교사입니까? 바울은 예수가 보시는 것처럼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종족, 모든 언어 속에 그리스도 예수가 들어가지 않은 곳이 스페인일 때만 날마다 그곳을 가서 기도하고 그곳을 가도록 로마 교회에게 나를 그리 좀 보내달라고, 선교비를 달라고, 기도해달라고 동역자로 로마 교회를 삼아서 그곳을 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고 싶은 곳에 바울이 가고 싶었던 잃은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하트, 예수의 마음은 어디에 있냐? 그래서 고통하고 신음당하고 예수 없이 사단의 권세에 놓여서 죽임당하고 있는 자기의 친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고자 하는 것이 아버지가 원하고, 그것을 예수님이 원하고, 그것을 바울이 원하고, 오늘 그것을 내가 원하고, 그래서 내가 인도도 가고, 그래서 내가 파키스탄도 가고, 그래서 내가 중국도 가고, 그래서 내가 알제리아도 튀니지아도 가는 것이지. 내가 받은 사명과 소명에 따라 나라를 드나들고 하는 그거 돌팔이입니다. 예언적 선교. 하나님께서 구원받지 못한 모든 종족과 민족 구원을 받게 될 거라고 약속했으니까 오늘 구원받지 못한 민족이 어디 있는지, 오늘도 선교사가 없어서 목사가 없고 교회가 없어서 구원받지 못하는 나라 종족 어디 있는지 그들을 찾아 구원하고자 함이 바로 바울의 야망이었다는 거예요. 거룩한 야망, 성스러운 야망, 진리의 야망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으로 말미암아 급속하게 우리 종족의 복음화가 확산되어져 가고 있어요. 어디를 둘러야 돼요? 하나님의 비전의 최대 과제는 복음을 들어가지 않고 제자가 없고 교회가 없고 선교사가 없는 오늘의 스페인은 어디일까? 지도에 보시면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곳이에요.
그곳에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 제자를 만들려고 했어요. 네, 꼭 그걸 있어요. 전 세계에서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가장 빨간 곳, 교회가 없고 목사가 없는 곳이 어디냐? 전 세계에서 인도예요. 그래서 저희가 인도에 있는 것이 일꾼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그동안 하나님의 그 축복하심으로 우리가 이십만 동네 가서 기도해 주시고 헌금해 주신 결과로 지금 십 년 동안에 이천만 가정을 전도했어요. 한 가정에 다섯 명씩 따지면 일억 명을 전도한 거예요. 우리 나라값 했습니다. 칠천오백만인 남북한을 합쳐 그 나라에서 다른 나라에 가서 한 칠천오백만, 일억 전도했으니까 꼴값 했어요. 적어도 우리는 우리 세대에 져야 될 복음의 짐을 우리 민족의 숫자만큼은 전해 주었습니다. 팔십삼만 명의 세례 교인들이 있어요. 사만 천 개 가정, 그 동네 가정교회가 개척이 됐고 지금까지 이천팔백 명, 약 삼천 명이 한 달 이상 전임 사역자 훈련을 받고 사역자로 일을 해가고 있어요. 그리고 총회 등록단 저희들이 인도 총회를 가서 구성을 해줬는데 지금까지 거기에 오백이십 개 등록교회 있고 이천사백사십팔 개의 지역교회가 있어요. 스스로 자기들끼리 모여서 예배하지만 아직까지 장로, 집사가 임명되지 않아서 지역교회 목회자 성경 가르치고 설교하는 사람만 있는 교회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기이한 일들이고 여러분의 기도로 했을 때 선교 헌금으로 귀하게 해주시고 목사님 보내고 성도들이 와서 동역해 주었을 때 저런 선교 역사의 가장 짧은 시간 내에 가장 많은 미개척 종족들이 개척된 건 인도에서밖에 없어요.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 그것은 불신자를 전도해서 새신자 만들고 말씀을 가르쳐 제자 만들고 그들에게 성경을 가르쳐서 목회자 만들고 목사 만드는 일을 했어요. 우리 창신교회가 기도해주고 헌금해줘서 남부 지역에 다섯 개 주, 다섯 개 주면 약 이억 오천만 명 정도 돼요. 인구가. 그것을 위한 하나의 센터교회가 지어지고 교회가 지어지고 그리고 거기에 목회자 사택이 있고 저희 선교사들이 가서 머물 수도 있고 거기에서 지금 그 사 층, 오 층까지 되어져 있으니까 거기서 한 육십 명에서 팔십 명 먹고 자면서 하고 저기 지금 신학교가 되어지고 있어요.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창신교회에서 지난 삼 년 동안 아, 엑치에 와서 아시아 러시아 때 와서 공부할 때 장학금을 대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이 교회에서 연수를 받고 목회 연수를 받고 키워주셔서 이제는 이상 목사가 우리 신학교 교장도 하고 이제 남부 지역에 총, 총, 그 총회장을 하고 그러고 있어요. 목사님 교회 기껏해 몇천 명 안 되죠. 이제 목사님 교회에서 세우는 저기 저 목사 저쪽에 다 모아놓으면 몇만 명 돼요.
그러니까 목사님 사실 창신교회는 한국에 있는 이 창신교회 규모가 아니라 저 비제화된 창신교회는 이거의 열 배도 넘어. 그러니까, 어, 좀 어디서 얘기하다 꿀리면 저, 저기를 끌고 와요. 아마 백만 명도 모아놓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어, 그 교세가 있습니다. 그만큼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놓으신 게. 그래서 기도하고 헌금을 주어서 세우는 이제는 그 목사가 우리 창신교회 와가지고 삼 년을 와서 영성을 배우고 기도를 배우고 말씀을 배워서 이제는 인도를 이끌어가는, 저와 더불어 인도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지도자가 됐어요. 그리고 그 비제 남부엔 신학교가 세워져서 이제 거기서 하나님의 일꾼들이 자라가고 있습니다. 또 저희들 오백이십 명 이상의 총회에 등록된 목사들은 불신자였다가 목회자로 지금 사역을 하고 있어요. 농사꾼이고 회사 다니고 의사고 간호원이고, 어, 어, 저 경찰 공무원이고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성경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우리, 어, 유상성 목사님한테, 목사님, 제가 후배 목사입니다. 목사님, 내가 부탁했는데 오백 명에게 성경을 꼭 가르쳐야 됩니다. 말씀과 성경으로 가르쳐주지 않으면 저기 이단으로 될 가능성도 있고 이단이 와서 해치면 우리가 방어할 자격이, 방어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작년부터 제가 그것을 부탁하고 우리 창신교회에서 오셔 아카데미를 쏘셔서 지금 오백이십이 명이 우리 성경을 지금 등록해서 공부하고 있어요. 오백 명 넘는 신학교요? 괜찮은 신학교입니다. 규모로 봐서도. 우리 창신 아카데미에 지금 오백이십 명 우리 총회 등록 목회자들이 지금 성경을 공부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난번에 여섯 번 중에 지금 첫 번째 창세기부터 우리가 신명기까지, 아, 민수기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그 숫자들이 좀 전체는 한데, 아, 전체도 오백십구 명이, 아, 열 군데, 열한 군데에서 모여서 우리 창신 아카데미로, 아, 공부를 지금 하고 있고, 목사님이 써주신 책을 저희들이 인-, 영어로 번역하고 그다음에 인도말로 다 번역을 해서 이번에 다 출판을 했습니다. 저것만 해도 인도 교회가 우리 큰 선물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저것은 우리 인도 총회의 자산이 아니라 인도 교회의 자산입니다. 누구든지 원하면 저 책을 다 줄 겁니다. 누구든지 원하면 우리 교회에서 저거 성경 가지고 인도에 육천만 기독교인들 다 말씀 가르칠 겁니다. 이제는. 그리고 우리 그 일정이 올해 삼월 이번에 첫 번째고 올해 칠월에 있고 구월에 있고 목사님도 칠월에 오신다고 그래서 또 우리가 유피 동부 쪽 일억 인구입니다. 그 다음에 비하르에 또 일억 인구, 이억의 인구를 대상으로 해서 성경을 가르쳐 주시고 또 내년 삼월 칠일 하면 적어도 목회자로서 목회하면서 성경 육십육 권은 읽어보고 그 내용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개요는 알고 우리가 목회할 수 있도록 교회를 세우는 일을 지금 우리 창신교회에서 도와주고 계셔서 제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감사드립니다.
인도교회는 그러나 앞으로 세계 선교의 한국교회 최대의 동역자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천오십 년 세계 일 위 경제대국이고 세계 최고 인구를 가지고 세계 기독교인이 제일 많은 곳이 인도예요. 앞으로. 앞으로는 세계에서 교회가 제일 많고 목사 수가 제일 많고 선교사가 제일 많이 나갈 나라가 인도교회예요. 한국교회가 아니에요. 오천만하고 십삼억은 규모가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심어놓은 곳은 앞으로 우리가 삼십 배, 육 배, 백, 백 배로 열매를 거두는 겁니다. 헌금도 열매를 거두고 기도도 열매를 거두고, 우리 힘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저 교회를 끌고 가면 우리 제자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물론 말만 하면 다 들어요. 세계를 다 복음화할 수 있어요. 이제 그 일을 위해서 한 목, 목사님한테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목사님, 우리 인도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네팔도 시작이 돼야 되고 미얀마도 당장 시작이 되고 방글라데시 되고 지금 남아시아 스리랑카도 당장 돼야 됩니다. 이번에도 폭탄이 터지고 난리가 났는데 스리랑카에서 우리 교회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칩시다. 그러려면 지금까지 해주신 것도 우리가 항상 감사함으로 우리가 은혜가 차고 넘치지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인도 이민자가 사천만 명이 나가 있는, 그리고 만 명 이상의 인도 이민자들이 나가 있는 육십 개 국가에 최소한 우리가 가서 전도하고 교회 세우고 목회자 세우는 일을 할 텐데, 저 우리 창신 아카데미 신학교를 육십 개 국가에 세울 방법은 없습니다. 전 세계 어느 교단도 그런 돈이 있거나 사람이 없어요. 전 세계 제일 크다는 남침례교회도 날마다 선교사 수 오천 명 있다 사천 명으로 줄여버렸어요. 돈이 없어서. 신학교를 어떻게 지금 육십 개 나라에서 육십 개를 세웁니까? 그러나 창신 아카데미로 하면은 우리가 십만 명 목회자 훈련할 수 있어요. 지금 인도에만 해도 우리가 이천사백 개 지역교회 이제 오백이십여 명의 등록교회 목사들 육십육 권 시키면 그 다음에 이천사백 개 그 지역교회 목사들 우리 목회자들 성경교육 시킬 거예요. 육십육 권 읽히고 그 다음엔 만 개 가정교회 목회자들도 만 명 우리 창신 아카데미 등록시켜서 공부시켜서 말씀과 성령의 어, 반석에서 우리가 교회가 세워져 가도록 하고, 이제는 우리 인도뿐만 아니라 네팔어로도 번역하고 버마어도 번역하고 세계 우리 인도 이민자가 난 육십 개 나라에서 그곳을 번역해서 해갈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는 전 세계 구십 개 나라에서 아직까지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그 당시에 스페인과 같은 바울이 가기를 원했던 미개척 종족들, 목사가 없고 선교사고 교회가 없어서 그래서 가기를 원했던 나라들이 지금 전 세계 구십 개국에 한 사천칠백 개 민족들이 선교사 없고 목사 없고 교회가 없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오백 명을 초청해다가 인천에서 우리가 대회를 하면서 그들에게 전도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전도하면 새신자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새신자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그들이 사역자가 되고 구역장이 되고 목회자가 되면 육십육 권 성경을 가르치는 창신 아카데미를 그 나라들마다 세워가는 일을 저희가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앞장서가고 우리가 그 나라 말로 번역해가고 그 일을 다 해갈 텐데 저희 힘만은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인도에서 남아시아 정도는 우리가 헌금 걷어서 할 수 있지만 나머지 나라는 창신교회에서 우리 인도교회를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로 만드는 일에 그들의 믿음을 말씀과 성령으로 세워 가시셨다면, 우리를 도와주셨다면 이제는 우리와 함께 같이 우리도 최선을 다하겠지만 계속해서 사랑하는 우리 장로님들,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하면 그 구십 개 나라에도 그 나라의 목회자들 우리가 십만 명쯤 세우려고 합니다. 이천삼십오 년까지 그들을 교육하고 등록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들로 교회들을 세우고 목회자를 세우고 가는 일을 동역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지금까지의 영광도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생각지 못한 일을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셨다면 앞으로 훗날에 우리가 보게 될 영광은 이전 것과 비교되지 않는 한 나라 인도가 아니라 이제는 육십 개 나라 인도 이민자가 나가 있는 그 나라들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는 복음이 들어가고 선교사가 없는 그 구십 개 나라에 창신 아카데미가 서고 창신교회 선교사들이 가고 우리와 더불어서 인도교회와 더불어서 그 나라 그 민족의 복음을 전하러 가는 전도자들이 나가는 그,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야망입니다. 바울에게서 야망은 내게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곳에 복음을 전하고 싶은 내게 열망, 야망이 있었다. 거룩한 야망, 거룩한 소망, 거룩한 비전이 있었다면 우리를, 우리 창신교회 교회를 기도를 뜨겁게 만들고 우리가 드리고 난 후에도 더 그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말씀으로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우리의 헌신을 드리고 사랑을 드리고 헌금을 드려서 나라와 민족의 교회들을 여호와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거룩한 성물들로, 거룩한 제물들로, 교회들로, 목사들로, 성도들로 만들어가는 일에 먼저 세우신 이 로마 교회처럼 먼저 세우신 우리 창신교회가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디딤돌이 되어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다리가 되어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동역자가 되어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오늘 이 바울이 부탁한 것처럼 우리로 그곳에 가게 하라. 스페인으로 가려고 하는 그 일에 우리를 그곳으로 보내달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 창신교회가 부탁하는, 우리가 인도교회가 갈 텐데 우리 힘으로 부족하니까 우리와 함께 같이 땅끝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교회의 좋은 것들, 유목사님부터 해서 장로님들, 집사님, 권사님들, 우리 청년 대학생 좋은 우리의 하나님께 그 자원들을 먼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헌물로 드리고 희생제물로 드리고, 이제는 열방의 구원을 위해서 희생제물로 드려서 우리와 같이 하나님이 온 나라 민족과 종족과를 여호와의 영광으로 가득 차게 하시겠다는 하박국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리라. 누구로 인해서? 창신교회로 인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피 묻은 피 주고 값 주고 사신 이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지금까지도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고 지금까지도 수많은 우리 민족을 구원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을 일꾼과 제자로 세우고 선교사로 세우고 세계 수많은 나라에 그리스도 예수의 구원의 복음을 증거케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구하고 간구하니 이전보다 더 많은 나라 민족과 열방과 아직까지 선교사고 복음이 없고 교회가 들어가지 않고 신학교가 없고 한 곳에 창신 아카데미를 세우고 신학교를 세우고 목회자를 아버지 하나님 세우고 하는 그 일을 우리 창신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 하나님의 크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도록 우리 교회를 더 이전보다 크신 축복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